우리가 어제 보았던 요시야 왕의 개혁, 정말 불꽃처럼 타올랐습니다. 그러나 그가 죽음 이후에 유다는 너무나 빠르게 그 개혁의 불꽃이 식어버렸죠. 오늘 24장은 유다의 마지막 몰락 과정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당시 국제 정세는 하루가 다르게 급변하고 있었습니다. 애굽이 지고 바벨론이라고 하는 신흥 제국이 떠오릅니다. 이 거대한 소용돌이 속에서 유다의 왕들은 살아남기 위하여 몸부림치죠. 때로는 애굽을 의지하고 때로는 바벨론을 섬기며 눈치작전을 펼칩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들의 몰락이 바벨론과 그 애굽 사이에서 눈치를 보는 외교 실패 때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2절, 우리 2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보겠습니다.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갈대아의 부대와 아람의 부대와 모압의 부대와 암몬 자손의 부대를 여호야김에게로 보내 유다를 쳐 멸하려 하시니. 아멘. 이 일을 누가 행하신 겁니까? 여호와께서 행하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들을 공격한 것은 바벨론, 아람, 모압, 암몬 군대이지만 그들을 보내신 분이 여호와라고 성경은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 보호막이 거두어진 인생 얼마나 허무하게 무너지고 마는지, 그리고 끝까지 돌이키지 않는 자의 그 결국은 어떻게 되는지 오늘 말씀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한 가지 살펴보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 세상의 썩은 동아줄을 의지하면 안 됩니다. 여기 썩은 동아줄은 애굽이죠. 바벨론입니다. 본문의 첫 번째 왕 여호야김, 전형적인 기회주의자입니다. 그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쳐들어오자 3년간 그를 섬기다가 바벨론 잠시 주춤하자 곧바로 배신합니다. 그리고는 애굽 편을 붙잡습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오직 지금 누가 더 센가, 누가 나를 지켜줄 것인가, 이것만을 계산합니다. 그리고 강대국 사이에서 줄타기를 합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리 7절 말씀 읽어봅니다. 7절, 애굽 왕이 다시는 그 나라에서 나오지 못하였으니 이는 바벨론 왕이 애굽 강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애굽 왕에게 속한 땅을 다 점령하였음이더라. 아멘.
여호야김이 그토록 믿었던 애굽은 바벨론에게 패배합니다. 자기 코가 석자인 상황입니다. 누굴 도와주겠습니까? 유다를 도와줄 힘이 완전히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결국 여호야김은 바벨론의 보복을 받아 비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유다는 이웃 나라들의 약탈 대상이 됩니다. 성경은 이것이 여호야김의 외교 실수라 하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이루어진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분명히 밝히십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을 의지한 자의 필연적인 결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혹 이 여호야김과 같지 않습니까? 인생의 위기 앞에서 계산기를 두드리며 누가 나를 도와줄 것인가? 누가 더 힘센 자인가? 내가 무엇을 의지하면 되는가? 이런 생각만 하지 않습니까? 세상의 줄만 붙잡으려고 하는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 아닙니까? 돈이라고 하는 동아줄, 때로는 인맥이라고 하는 동아줄, 무엇이 나를 도와줄까? 그런 것들만 붙들고 있으려고 하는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라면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의지하는 세상의 동아줄은 결코 영원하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타버립니다. 사라지고 맙니다. 애굽이 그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습니다. 그것을 의지하는 순간 손이 저릴 뿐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의 줄타기를 하며 눈치 보며 살아가는 것 원하지 않으십니다. 바벨론이 강하든 애굽이 강하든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변하는 세상의 정세가 아니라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옷자락인 줄 믿습니다. 이리저리 눈 돌리지 마시고 오직 하늘을 우러러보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기억하셔야 될 사실은 인생의 그릇이 비워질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으로 채워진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여호야김이 죽었습니다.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왕이 됩니다. 겨우 3개월 만에 바벨론에게 처참하게 항복하고 말죠. 10절 이하를 보면 예루살렘의 처참한 광경들이 펼쳐집니다. 느부갓네살은 여호야긴과 그 왕의 어머니, 아내들, 내시들을 포로로 잡아가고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다 탈취해 갑니다. 심지어 13절 솔로몬이 만든 금그릇을 다 산산조각 냅니다. 14절 예루살렘의 모든 지도자와 용사 1만 명, 장인과 대장장이들을 싹 쓸어갑니다. 땅에는 이제 비천한 자들만 남습니다.
이것은 므낫세의 죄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씻어서 엎어버리시겠다 약속하셨었는데 그 예언이 그대로 성취되고 말았습니다. 그릇을 비우듯 유다의 모든 인재와 재물을 비워버리고 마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영적 의미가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성전의 기물들을 파괴하시고 왕이 포로로 끌려가는 이러한 수모를 허락하신 걸까요? 당신의 백성 아닙니까? 하나님만 의지한, 물론 하나님만 의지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 자들인데 왜 이렇게 하십니까? 미워서 때리심입니까? 아니요. 이것은 철저한 징계를 통하여서 그들이 의지하던 헛된 것들을 비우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들이 의지하던 그 성전의 화려함, 그들이 믿었던 용사들의 힘이 다 빠져나가야 비로소 하나님을 찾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때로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그릇을 비우실 때가 있죠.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 그 붙잡고 있는 것을 흩으실 때가 있습니다. 물질의 보물을 가져가시기도 하시고 건강의 보물을 가져가시기도 하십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 왜 뺏어가십니까? 원망할 것이 아니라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했던 그 징계를 달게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바벨론에 항복하고 징계를 받아들이는 것이 예레미야는 사는 것이라고 했는데 이건 패배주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태도죠. 혹 지금 우리들의 삶 가운데 소중한 것들이 빠져나가는 상실의 아픔을 겪고 계신 분 계십니까? 내 힘과 자랑거리가 바닥난 것처럼 느껴져 절망스러운 이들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지금이 억울해하거나 반항할 때 아닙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겸손히 받아들이고 엎드릴 때입니다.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 손에 쥐고 있었던 보물들이 사라진 그 자리에 이제는 진짜 보물 예수님으로만 채워지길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잃어버린 것, 사라진 것들 바라보며 한숨 쉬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깨진 그릇이 아니라 정결한 그릇으로 세우시기 위하여, 다시 빚으시기 위하여 잠시 비우시는 과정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이죠. 이 징계의 시간을 믿음으로 통과하게 되면 우리는 이전보다 더 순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열왕기하 24장은 참 뼈아픈 역사입니다. 여호야김 세상의 힘을 믿고 줄타기하다 결국은 망하고 말았습니다. 비참한 결론을 맞이했습니다. 여호야긴 모든 것을 잃고 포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 아래 놓이게 되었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유혹합니다. 이것이 더 튼튼해 보이는 동아줄이다. 하지만 세상의 줄은 언제든 끊어지고 맙니다. 애굽도 바벨론도 우리를 지켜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살 길은 오직 하나, 하나님께 항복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잔머리와 여러 가지 계산 내려놓고 두 손 들고 하나님께로 나아오십시오. 주님, 저는 주님 아니면 죽습니다. 고백하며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여 믿음 가운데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포로된 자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무너진 것을 다시 세우시는 그 은혜가 우리들 삶 가운데 넘쳐나게 될 줄 믿습니다.